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대통령 선거 이틀을 앞두고 주말을 맞아 각 후보 캠프는 주요 당직자들이 충청권을 돌며 막판 득표전을 펼쳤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골목골목 선대위 위원장 박주민의원이 대전 중앙시장을 찾아 유세활동을 벌이며 내란 세력에 대한 철저한 심판과 함께 경제를 살리고 헌정질서를 회복할 이재명 후보에게 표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장동혁 선대위 종합상황실장이 세종시 조치원 중앙시장을 찾아 대선이 다가오면서 지지층이 결집하고 있어 막판 역전도 가능하다며 유권자들을 상대로 김문수 후보 지지를 호소하며 표심잡기에 주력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캠프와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 캠프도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 곳곳에서 유세 차량을 동원해 막판 득표 활동에 집중했습니다.